수면은 과학입니다. 네, 오늘은 자기 전에 꿀소금물을 마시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더 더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잠을 더 못 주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잠을 못 주무시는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과 우리가 함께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기 전에 꿀소금물을 마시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만성피로에 도움을 주어 잠을 잘 자게 되면서 우리 몸에 활력이 생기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시켜 아침에 붓기를 빼줍니다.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피부가 건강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꿀소금물은 소금물이잖아요. 소금이 들어간 물이 과연 우리 몸에 좋을까? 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 보통 짜게 먹으면 우리 몸에 나쁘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예를 들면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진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다, 부종을 유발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이런 얘기 대부분은 염분 섭취가 정말 높은 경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른 체질이나 그 사람의 활동량, 그 나라의 기후, 개개인의 나트륨 대사 능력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얘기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말하는 짜게 먹는다라는 것은 가공식품, 예를 들어 라면, 햄, 소세지, 패스트푸드처럼 나트륨 함량이 높은 소금, 즉 정제염 함량이 많은 음식을 섭취한다는 겁니다. 정제염은 제조 과정에서 마그네슘, 칼륨, 칼슘 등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미네랄이 제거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 전해질 불균형이 일어나고 피로감이 높아지고 혈압 조절에 문제가 생기게 되고 불면증 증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듣기만 해도 건강에 너무 안 좋죠. 그럼 반대로 말하면 미네랄이 많이 함유된 소금, 즉 천일염으로 간을 맞춰 먹는다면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돕고 오히려 우리 건강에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꿀소금물은 어떻게, 얼마나 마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기 전에 꿀소금물을 마셔야 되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잠을 잘 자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스트레스가 없어야 됩니다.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우리 마음의 긴장과 불안감이 늘어나게 되고 잠을 계속 못 자게 되죠. 일반적으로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 즉 코르티솔이 밤이 되면 낮아져야 잠이 잘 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또는 과로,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 있으면 밤에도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서 잠을 못 자게 됩니다. 그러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야 하는데 꿀소금물을 어떻게 먹으라는 거죠? 라는 궁금증이 드실 텐데, 먼저 어떤 효능과 효과가 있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소금을 선택할 때 정말 중요한 건 정제염이 아니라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소금, 죽염 같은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칼슘 등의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을 섭취하셔야 되는데, 특히 천일염에 함유되어 있는 마그네슘 성분은 우리 마음을 안정시켜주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면서 염증에도 효과적이기 때문에 수면제를 드시는 것보다 이런 자연식품들이 필요한 미네랄을 공급해줌으로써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잠을 잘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훨씬 좋은 방법이죠.
그런데 히말라야 소금은 비싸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만든 천일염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따뜻한 물에 소금을 소량 타서 마시게 되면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 소화가 잘 되게 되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면서 노폐물 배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디톡스 있죠. 그런 효과를 보실 수 있고, 꿀도 설탕이 들어가 있는 것 말고 끓이거나 아무런 첨가제를 넣지 않은, 그러니까 100% 천연 벌꿀, 화학적 첨가물이 안 들어간 무첨가 제품을 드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천연 벌꿀은 너무 좋은 게, 우리가 잠을 잘 자려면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성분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트립토판이 우리 뇌로 쉽게 들어가도록 만들어주고 다시 뇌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게 되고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변하게 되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잠을 잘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염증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면서 면역력도 좋아지게 되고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해줌으로써 피로회복에도 아주 좋습니다. 우리가 술 먹고 다음날 아니면 감기 걸려서 목이 부었을 때 꿀물도 많이 드시잖아요. 천연 벌꿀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페놀 화합물 같은 아주 강력한 항산화제 성분이 들어있어서 항균 작용을 해주는데, 술을 많이 드시면 다음날 속이 쓰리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꿀물을 드시면 위점막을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진정시켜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감기에 걸려서 입안이 헐고 목이 붓는 것도 염증이 생기기 때문인데, 이러한 염증을 진정시켜주고 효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소화도 잘 되고 장내 유익균, 즉 유산균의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 꿀소금물은 전 세계적으로도 아주 효과적인 방법으로 유명한데요. 미국의 기능의학 전문가이자 꿀소금물을 앞장서서 전 세계에 알린 조시 엑스 박사는 꿀소금물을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기능의학 관점에서 천연 성분으로 강조하고 있고, 꿀소금물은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아주 강력한 천연 음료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면을 개선함으로써 재생 능력을 높이고 다이어트와 피부 건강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지 알겠는데 도대체 물 몇 미리에 꿀하고 소금 얼마나 넣어야 돼요? 또 언제 마셔야 돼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바로 알려드릴게요. 물 200ml에 소금 한 꼬집, 그러니까 1g 정도 하고 꿀 2분의 1 티스푼 넣어서 쭉 들이키시면 됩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꿀소금물을 찬물이 아니라 따뜻한 정수기에서 온수 나오는 거 있죠. 그 따뜻한 물에 타서 잠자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드시면 되고, 공복에 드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는데 공복은 잠자는 시간 포함해서 16대 8 비율로 하는 게 좋습니다. 16시간 공복을 유지하고 나머지 8시간 안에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꿀소금물을 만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꿀을 너무 뜨거운 물에 타면 영양성분이 파괴될 수 있으니 꼭 따뜻하다 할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시면 되고, 저녁은 드셔야 되니까 되도록이면 적게 드시고 6시나 7시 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식사를 많이 하게 되면 잠을 자는데 방해가 될 뿐만이 아니라 염증을 유발하게 되고 노폐물 배출이 잘 안 돼서 계속 몸에 쌓이게 됩니다. 아주 몸에 안 좋겠죠.
꿀소금물은 잠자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딱 드셔주시면 정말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우리 몸이 잠을 자기 위해서 시작한 준비를 하게 되고 다음날 아침이 훨씬 가볍고 개운해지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잠을 못 주무셔서 병원에 가서 수면제를 처방받고 이런 것보다 먼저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을 통해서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 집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깊은 잠을 자고 싶고 더 자연스러운 수면을 위해서 조금 더 효과적인 방법을 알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꿀소금물도 좋지만 이걸로는 부족해요. 매일 밤 너무 불안하고 오늘도 또 못 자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이 커요. 이렇게 불면증이 일상에 영향을 줄 정도라면 조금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수면 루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효과를 본 식물성 멜라토닌을 함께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일반적인 수면제처럼 의존성을 유발하지 않고 자연유래 식물성 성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무엇보다 안심하고 꾸준히 섭취할 수 있는 수면 솔루션입니다. 특히 병원에서 처방받는 수면제나 멜라토닌은 인공합성이거나 오랫동안 섭취할 때 불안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 제품은 토마토와 타트체리에서 추출한 멜라토닌을 주 원료로 사용하고 HACCP 인증시설에서 제조되기 때문에 매일 먹어도 안전하도록 품질 검사를 모두 통과하였습니다. 또한 멜라토닌 생성에 필수적인 L트립토판, 마그네슘, 아연, 칼슘까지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그 자체로 수면의 토대를 다져주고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수면 리듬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제품을 드시고 나는 이제 잘 수 있다 는 안도감이 생기면서 그 순간부터 불면에 대한 트라우마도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매일 밤 잠자는 게 스트레스였는데 지금은 밤이 되면 오히려 드디어 쉬는 시간이다 라는 기분 좋은 마음을 찾게 되었어요. 이게 바로 식물성 멜라토닌이 주는 힘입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나는 왜 이렇게 잠을 못 자는 걸까? 수면제를 먹지 않고도 잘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고 고민하고 계신다면 제가 실제로 먹고 효과를 본 제품 정보와 구매 링크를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오늘 밤부터 자연스럽고 건강한 잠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수면은 여러분의 삶 전체를 바꿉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실천하셔서 정말 깊은 잠 한번 주무시고 나면 아, 이게 맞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처럼 건강이 1순위이고 잠을 잘 자고 잘 먹고 행복한 감정을 느끼고 이런 것들이 주된 삶의 목표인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건강 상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잠을 잘 잘 수 있는 그날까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